음, 요즘 어, 시내 거리를 나가보시거나 대형마트에 어, 가보시면 교회보다 훨씬 더 화려하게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것들을 놓고 트리를 만들어 놓고 한 모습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되어집니다. 어느 날 이렇게 하나로마트의 퇴계점에 이제 장을 보러 갔는데 입구부터 막 이렇게 번쩍번쩍번쩍거리고 막 그러더라고요. 교회보다 훨씬 더 화려하게 이렇게 해놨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어, 한편으로는 어, 아, 온 세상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구나라는 이런 생각도 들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 저 사람들은, 세상의 사람들은 어, 왜 저렇게 화려하게 성탄절을 저렇게 준비하고 저렇게 꾸며놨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왜 그랬을까요? 왜 그렇게 해놓을까요? 왜 그럴까요? 네, 매장에 이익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것들 보면서 사람들 찾아오고 하기 때문일 거예요. <clears throat> 아, 소망하기는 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성탄절 하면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를 알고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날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에, 그날 그냥 분위기에 휩싸여가지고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하는 날이기보다 정말 성탄절이 무슨 날인지 뭐 세상 사람들도 알죠. 성탄절 그러면 예수님 태어나신 날. 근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사람들하고 그게 나하고 뭔 의미가 있을까? 별로 의미 없이 기쁘게 지내는 날이잖아요. 별로 의미 없이 그냥 즐겁게 지내는 날이에요. 아, 그러면서 한편 생각해 봅니다. 우리에게는 성탄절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성탄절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 인생 속에는 많은 만남들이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도, 부모님과의 만남도 있고, 배우자와의 만남도 있고, 친구들과의 만남도 있고, 아, 모든 만남이 소중하지만 가장 소중한 만남은 예수님과의 만남입니다. 예, 우리가 예수님을 어, 믿고 예수님과 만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임을 믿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거죠. 그날이 무슨 날이에요? 그날이 성탄입니다. 성탄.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찾아오셨어요. 음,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그날, 그날을 우리가 함께 누리길 원하며 또 왜 예수님께서 오셨는지 우리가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어, 본문에 이제 일 장에서 보면 예수님의 나심의 과정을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어, 성령님이 오셨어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말씀해 주시지요. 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근데 그 마리아는 그때 그때 모여서 결혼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결혼을 아직 안 한 상태예요. 요셉과 약혼을 하고 아직 동거하기 전이었었는데 성령님께서 오셔서, 예, 천사가 와서 말해주는 거예요. 네가 성령으로 아기를 잉태할 것이다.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자에게. 어, 성경 안에 보면 많은 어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기적의 현장들을 보게 되어지는데, 어쩌면 사람들이 가장 이해할 수 없는 기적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 우리가 분명히 과학적으로 보면 남자가 여자와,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아기를 낳게 되어지는데, 그런데 결혼도 안 한 상태에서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아기를 잉태하게 되어지고 그 아기를 낳게 되어지는 이런 사건이 벌어지게 되어집니다. 도저히 이성적으로 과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이 이루어지는데 그것이 누가 하신다? 성령님께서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 땅 가운데 마리아의 몸을 사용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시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이, 왜 하나님이신 그분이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야만 했을까? 오늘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라 하라. 그 예수의 뜻이 뭐다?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예수, 메시아, 구원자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오신 첫 번째 목적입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의 첫 번째 목적, 우리를 뭐 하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디로부터? 죄로부터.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탄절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아, 예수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나의 무엇을 위해서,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날입니다. 이 땅 가운데 자기 백성을, 하나님은요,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형상과 모양대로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만드셔서 하나님은 우리를 자기 백성 삼아 주신 거예요. 내 백성 삼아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삼아 주셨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자기 백성이 에덴이란 동산에서 자유롭게 모든 기쁨을 누리며 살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 자기 백성인 이 아담과 하와가 뱀의 꼬심에, 꼬임에 넘어가 가지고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 먹게 되어집니다. 그로부터 무엇이 들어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죄가 들어오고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피해서 숨어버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셔서 부르십니다. 아담아, 아담아, 어디 있느냐? 내가 벗었으므로 부끄러워하여 숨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 때문에 그들의 눈이 밝아지고 그들이 벌거벗었음을 알게 되어지고 그래서 그들이 숨어 있다라는 사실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내리신 그 조치가 무엇이냐면 동물을 잡아 가죽을 내어 그들에게 그 벌거벗음을 가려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가려주시는 그 모습이었어요. 동물의 동물을 잡아 피를 내어 그 가죽을 벗겨 우리의 죄를 가려주시는 것. 그래서 성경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포기할 수 없는 사랑이었어요. 인간이 죄를 지어 하나님을 피해 도망갔어요. 하나님, 그래, 뭐 너희 도망가 라고 모른 척 하실 수도 있고 그냥 놔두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숨어있는 그들을 찾아오셨지요. 그리고 동물을 잡아 피를 내어 가죽을 벗겨 그들에게 입혀 주셨어요. 모든 죄를 다 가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그 죄를 없이 할 수 있는 제사, 제사를 우리에게 마련해 주셨는데 그 제사가 다 무슨 제사예요? 피의 제사예요. 피의 제사. 동물, 흠이 없는 동물을 잡아 피를 내어 하나님께 드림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를 다 그 동물에게 전가시키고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것이 바로 구약의 제사입니다. 그래서 동물의 피, 흠이 없는 동물의 피를 사용해서 그래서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 피를 내어 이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셔야 되는데 구약에서는 동물의, 동물을 제물로 삼아가지고 피를 내어 제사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죄를 지을 때마다 가가지고 이 제사를 드려야만 되는 거예요. 매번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런데 이 매번 드리는 제사를 이제 끊어버리시는 거예요. 단번에 한 번의 제사로 인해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용서하시기 위해서 누가 오시는 거예요? 아무 죄가 없으신, 흠이 없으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모든 인류를 위해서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제물이 필요했고 그 제물은 죄가 없어야 됐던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 만들어진 모든 피조물, 모든 인간들은 다 죄가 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아무리 깨끗한 삶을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죄인이지요.
내 목숨을 들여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다 해결할 수가 없어요. 왜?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찾아봐도 죄가 없는 것이 없어요. 다 죄가 있기 때문에 단번에 이 죄를 용서하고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결단하시는 거죠. 어떻게 결단했어요? 내가, 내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내려가겠노라. 그렇게 오신 분이 누구세요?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분이 이 땅 가운데 정말 천하대 천한 피조물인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그날, 그날이 바로 성탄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 죄된 세상을 사랑하셔서 누굴 보내세요? 독생하신 아들 예수를 보내십니다. 왜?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이유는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친히 택하신 내 백성이라고 부르신 하나님의 자기 백성이 된 자들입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이 땅 가운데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그날, 그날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가 알게 되어졌고 믿게 되어졌고 우리도 구원받게 되어졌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자들에게 그래서 가장 큰 기쁨의 날이 언제냐? 이 땅 가운데 나를 만나러 오신 그 예수님이 오신 그날, 성탄의 기쁨입니다. 성탄의 기쁨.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뻐해야 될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수님 나를 만나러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를 만나러 오셨어요. 나를 친히 자기 백성이라고 부르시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가 함께 축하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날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꼭 기억하길 원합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셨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여러분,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하면서 내일 성탄을 우리가 함께 맞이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두 번째 목적을 우리가 오늘 성경에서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아멘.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네. 그 증거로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사십 일 동안 이 땅 가운데 제자들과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가니 아버지께서 이 땅 가운데 누구를 보내시겠다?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그대로 오순절의 날이 되어져서 마가의 다락방에 기도하는 그 자들에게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게 되어지고, 그래서 그들은 이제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과거에도 함께 하셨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크신 은혜예요. 사람을 두렵게 만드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거예요. 음, 우리가 돈이 없어서 두려움을 느낄 수도 있고 어떤 사람 건강을 잃어서 두려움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현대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두려움 중에 하나가 외로움이에요. 외로움. 주변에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홀로 있게 되어지면 그 외로움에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세상에 그냥 동떨어진 것 같고 무인도에 혼자 떨어진 것 같은 그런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이 요즘 현대사회에 너무 많아졌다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도 그런 느낌을 느끼, 이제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임마누엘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외롭고 우리가 힘들고 우리가 쓸쓸하고 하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가 함께 하시는 그분이 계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너무나 큰 은혜입니다. 아, 우리 저희 큰아들이 몇 살 때였는지 모르 아주 어렸을 때요. 예, 레고 가지고 놀기를 참 좋아했었는데 어느 날 한밤중에 어, 밤이었는데 레고를 이렇게 가지고 놀다가 조그만 레고였는데 그 레고가 맞춰야 되는데 이게 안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걸 빼야 되는데 이거 안 빠지는 거예요. 그 어린 애가 그냥 그걸 빼기 위해서 막 거의 뭐 눈물을 글썽글썽하면서 이걸 빼려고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안 빠져요.
그러니까 안 빠지니까 누굴 불러요? 아빠를 불러요. 아빠. 아빠 불러요. 아빠. 울먹울먹거리면서 아빠를 불러요. 기억이나 할지 모르겠어요. 예, 아빠를 막 불러요. 아빠 이것 좀 빼주세요. 아빠 이거 빼주세요. 제가 자신 있게 가가지고 이 투박한 손으로 그거를 딱 만져가지고 그거를 뺐을까요? 못 뺐을까요? 네, 뺐지요. 이렇게 딱 빼가지고. 할렐루야. 뺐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아빠가 되어주시고 그 아빠 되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나 부를 때에 우리의 곁에 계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예, 뒤에 든든한 백을 가지고 있으면 좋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든든한 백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든든한 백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해 주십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찾을 수 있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 않으세요. 하나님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힘내길 원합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 곁에는 항상 누가 계세요? 우리 하나님이 계십니다. 예, 우리 예수님이 계십니다. 임마누엘로 오신 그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언제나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성탄을 맞이하면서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구나. 첫 번째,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두 번째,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꼭 만나고 또 그분 앞에 감사하면서 우리의 성탄을 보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왜 오셨을까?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우리의 목자가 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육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장 육 절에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시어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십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동방의 박사들이 알게 되어지고 그들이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오게 되어집니다. 동방, 동방의 박사들은 뭐 점성술사라고, 근데 요즘으로 말하면 천문학자들이겠죠. 별을 보는 사람들이었는데 이들이 반짝반짝거리는 별을 보고 따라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오게 되어져서 헤롯 왕을 찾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헤롯 왕에게 질문합니다. 유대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들의 질문이 유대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헤롯 왕이 깜짝 놀랍니다. 그 옆에 있었던 모든 신하들도 깜짝 놀랍니다. 왜요? 헤롯 왕에게는 태어난 아기가 없어요. 그런데 유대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그 동방의 박사들. 그래서 왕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모아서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때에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읽은 육 절의 말씀처럼 어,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을 목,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미가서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미가서에 예언된 예수님의 모습은 목자였어요. 목자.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목자의 역할이 뭐예요? 목자의 역할? 양을 돌보는데 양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물과 먹이를 예, 먹을 수 있도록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양, 어, 목자의 역할이고요. 어, 양을 해하는 짐승들이 찾아와서 이를 쫓아내는 것이 바로 목자의 역할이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지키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양이 살 수 있는 길은요, 목자를 쫓아가면 살 수 있어요. 목자가 인도하는 대로 살아가면 양은요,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우리가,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믿음 가운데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 방법은 딱 하나예요. 뭐예요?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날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우리는 우리는 건강하게 행복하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에서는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표현하세요. 십사 절 십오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내 양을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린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양을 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양을 아시는 거는 그냥 겉으로 아시는 것이 아니라 그 양의 모든 습성, 행동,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서는 다 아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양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목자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아십니다. 우리의 무엇을 아실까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목자 되신 우리, 우리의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가장 유익한 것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왜? 다 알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아버지 되신 그분이 자녀된 우리에게, 목자 되신 그분이 양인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지금 당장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도 알고 계신 거잖아요. 우리가 앞으로 무엇이 필요한지도 알고 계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목자가 되어주셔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유익한 것, 지금 당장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기 원합니다. 예수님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십니다. 그분이, 그분이 무엇까지도 주셨어요? 자기의 목숨까지도 주셨어요. 십자가에서 자기의 피를 내어서 자기의 목숨까지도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무엇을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구원이라는 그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자기 목숨까지도 주신 그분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지 못하실까? 여러분, 우리보다 나를, 나보다 나를 더 잘, 잘하시는 그분께서 내 목자가 되어주시는데 그분이 나에게 지금 못해 주실 것이 무엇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의 모든 필요를 따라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것으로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는 거예요. 왜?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시잖아요. 내가 필요한 건 나는 지금 당장 이것이 필요하다고 얘기하, 얘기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니, 그거보다 다른 것이 더 필요해. 여러분, 어떤 것이 맞을까요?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하는 것이 더 필요한 것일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더 필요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말씀하니 더 필요한 것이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목자 이야기 나오면 항상 등장하는 게 다윗의 시편 이십삼 편이잖아요. 여러분, 다윗 시편 이십삼 편에 다윗은 목자 되신 하나님을 향해서 노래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힘들고 어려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그 길을 걸어갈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와 함께 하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목자 되신 그 예수님은 우리가 무엇이 부족한지 알고 계세요. 우리가 지금 푸른 풀이 필요한지 쉴만한 물가가 필요한지 알고 계세요. 우리가 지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그 길을 걸어갈지라도 하나님은 그곳에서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가운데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놀라우신 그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여러분, 우리를 어디로 인도해 주세요? 천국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우리에게 목자가 되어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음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 이 땅 가운데 오신 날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뻐하면서 우리가 감사하면서 그날을 맞이하고, 그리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분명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목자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내일은 그분이 오신 성탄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만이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가장 큰 은혜입니다. 가장 기쁘고 행복한 날이 바로 성탄입니다. 온갖 화려한 전등을 장식으로 삼고 또 선물을 받아서 즐거운 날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즐거운 날이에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는 그분이 오신 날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기쁘고 행복한 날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내일 성탄을 우리가 준비하고 맞이하면서 이 기쁨 가운데 우리가 성탄을 맞이하길 원합니다. 아, 예수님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나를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그 목적을 분명히 알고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그리고 그렇게 감사하면서 준비하는 그런 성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